에헤이. 나 아이고 너는 있노? 내가 준다니까. 내가 가야지. 내가 준다.
아니, 니나는 해나 마찬가지지. 뭐, 뭐 가지고 가지고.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 예.
당근 거래하러 갑니다. 홀딩박스 다이소 쇼핑하고 다 봤는데 괜찮네요. 아, 택시가 안 잡혀, 아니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택시가 안 잡혀서 택시가 안 잡혀서 계속 기다리다가 방금 물건 갖고 이제 집 갑니다. 정말 다사다난한 하루였다.
커피를 마시러 나가요. 정원처럼 잘 꾸며져 있는 카페가 있다 그래서 와, 미쳤나봐. 진짜 너무 추워. 진짜 이제 겨울이 오나봐요. 맞다. 추워지니까 날씨가 차들도. 이거 내가 먹고 싶었던 아인슈페너. 육십 대 취향 레몬 생강차. <laughs> 감미로운 노래도 나오고. 나 원래 이런 크림 라떼 싫어했거든? 근데 진짜 짠! 씻고 나왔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고등학교 라인으로 정해놓은 몸무게까지는 그냥 자유롭게 먹고 만약에
지금 밥을 다 먹고 이거 유튜브 보고 있는데 좋네요. 손님도 없고. 소품샵 구조가 바뀌어가지고 바꾼다고는 하셨는데 이번에 딱 바꿨네. 원래 이렇게 딱 들어와서 이렇게 쫙 소품샵이 있고 이쪽에 이렇게 안에 책꽂이가 없었는데 요 안에는 이거 직원들이 하는 곳이라서 없었는데 요번에 만들어셨네요. 한다고 하셨는데 이쁘죠, 소품샵. 이렇게 큰 소품샵 처음 봐요. <laughs> 자, 이제 뭘 할까요? <clears throat> 원래 청소도 해야 되는데 오늘, 아, 오늘 청소 한번 해야겠네.
어, 안녕하세요. 언제 오셨어요? 방금 불 켜진 거 보자마자 올라왔어요.
아, 깜짝이야.
사장님 깜짝 놀래기.
결국 고민하다가 랜덤.
잠시만요. 만 천오백 원이요? 덤 스티커 같이 챙겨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봉투가 작은데, 아, 이렇게 드릴까요?
네, 그냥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지금 사장님한테 브이로그 찍어도 되는지 허락을 방금 맡았거든요. 그래서 예, 정식으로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laughs> 약간 홍보도, 홍보 효과도 있, 있겠죠? 뭐 내가 잘해야겠지. 소품샵 알바의 브이로그 과연 재밌을까? 근데 뭐 브이로그는 원래 재미로 보는 거 아니니까. 하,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이 분. 제가 여섯 시에 맞춰서 곧 마치네요. 정리 좀 해놔야겠다. 그 사, 사장님이 이거 상자, 상자 접는 거 저한테 시키셔가지고 이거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이거 접는 게 쉬워요. 쉬운데 뭔가 짜증나. 뭐든 많이 하면 짜증나겠죠?
아, 이거를 계속 하면 먼지가 이거 상자 끄트머리 이게 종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깎여가지고 흰 색깔 막 가루 같은 게 엄청 날려요. 다 하고 나면 요, 여기에 다 막 허옇게 돼 있어. 하, 계속 이렇게 하니까 지루하다. 썸네일 그리는 중입니다.
소리 나도 되죠?
네. 술집에서 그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짠. 여기다 이제 자막에 정말 천사 사장님이 주셨어요 이러면서. <laughs> 다 그리고 집 가는 길.